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화내지 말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듣고 자랐잖아요. 저도 부모가 돼서 애들을 키워보니까 아이들의 요구를 부모들이 다 받아줄 수가 없어요. 그럼 그때 애들은 화를 내거든요. 그런데 부모한테 굉장히 큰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줄 수가 없는데 화를 내니까 그때 결국 하는 말이 부모들이 화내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 지금 제가 아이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네가 너 화날 수 있어. 그럼 네가 화난 마음 아빠한테 표현해봐. 그리고 듣고 그래 너 정말 속상할 것 같아. 인정해줘요. 하지만 네가 원하는 건 들어줄 수가 없어. 하지만 넌 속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애들은 자기 감정을 수용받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고집 피우지 않아요. 음. 그렇게 화를 내는 아이들이 화를 잘 표현하고 잘 수용받는 아이들은요, 그 화를 자기가 필요한 상황에서 에너지로 바꾸기도 해요. 그래서 화가 많은 사람은 사실 에너지가 많은 사람이기도 해요. 그래서 화는 분명히 순기능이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연애하는데 속상하고 밉기도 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화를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마주하느냐가 그 관계를 더욱더 돈독하게 만들 수도 있고, 그런 과정들이 제대로 연습이 안 되면은 결국엔 깨트리게 만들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기본적으로 화는 나쁜 거야 라는 생각들부터 일단 집단에서 좀 내려놓고 좀 표현을 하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 화를 냈을 때 보통 사회에서는 화를 내면 상대방이 기분 나빠서 등 돌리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리든지 집에 가서 문자로 됐어 너랑 이제 끝이야 라고 얘기를 하니까, 화를 낸다는 자체가 정확하게 표현하는 방법이나 표현하는 어떤 정도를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우리는 화내지 말아야지. 근데 집단은 우리가 서로 계속 마주 앉아서 얘기해주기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화를 내보자는 거예요.